안녕하세요. 오늘 유월 십사일 토요일 주말입니다. 오늘 원래 비 온다고 했었는데 비가 안 오네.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이렇게 주말 아침도 기분 좋게 한번 시작을 해보고, 어, 오늘은 주말에 할 것도 없고 이렇게 안 입는 옷으로 한번 이 가위랑 이 다이소 반지꼬리 세트로 한번 리폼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뭐 이렇게 리폼하면서 이런저런 혼자 또 떠들어 볼 건데 지금 아무 계획도 없이 그냥 만들어 볼 거예요. 이 티셔츠는 그냥 보세 티셔츠, 이 안 입는 체크 셔츠를 잘라가지고 모양대로 붙여 볼 거예요. 포켓 위에도 뭘 하나 해야겠는데? 그냥 뭐 이렇게 대충 잘라가지고 대충 이렇게 티셔츠 위에 놔두니까 벌써 느낌 나오는데? 테스트용으로 얘만 한번 꿰매봐야겠다. 여러분들은 여름이 좋으세요? 겨울이 좋으세요? 저는 여름입니다. 원래는 겨울이었는데 제 재미없는 군대 얘기를 조금 한번 풀어보자면, 제가 군대를 제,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해병대를 나왔습니다. 십일월 중순에 입대를 해가지고 훈련을 받았는데, 어, 해병대 훈련병들이 받아야 되는 훈련 중에 극기주라고 있습니다. 극기주. 어, 일주일 동안 밖에서 생활하면서 훈련 받고 뭐 하는 건데, 어, 극기주가 훈련병 오 주차 때였나? 그때 봤거든요. 근데 십일월 중순에 입대해서 오 주차니까 진짜 진짜 추울 때였단 말이야. 십이월 중순이었나? 뭐 그때쯤이었는데, 그때 밖에서 그 A 텐트라고 요만한 그 텐트 있거든요. 그거 치고 밖에서 자는 그런 훈련도 있었단 말이에요. 그거를 그냥 하는 것도 아니고 불침번도 서야 돼. 제가 그 첫날에 불침번 당번이었는데 하필 시간도 새벽 네 시. 너무 추워서 진짜 잠을 못 잤습니다. 새벽 네 시까지 잠을 못 잤어요. 그냥 어느 정도로 추웠냐면 이게 진짜 오버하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한 새벽 한 시? 두 시쯤에, 그때까지도 물론 잠을, 잠을 못 들었어. 너무 추워서. 발, 발은 뭐 이미 꽁꽁 얼어 있는 상태고 손 이렇게 막 붙잡고 온몸이 추워서 막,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끙끙 버티고 있는데, 이러다가 진짜 그냥 진짜 죽을 것 같아가지고 진짜 새벽 한 시에 나가서 교관한테 허락받고 팔 벌려 높이뛰기 뭐 그런 거 해가지고 체온을 최대한 올려서 다시 텐트 들어가서 자려고 했는데 그걸 해도 사실 효과가 없었어요. 그때 너무 추워가지고 나 같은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었을 거 아니야. 그래서 그 교관들이 지내는 뭐 뭐라 해야 되나, 막사라고 해야 되나? 큰 텐트에 난로 같은 거 그 교관들은 거기서 자거든요. 그래서 거기 앞에서 몰래 막 몸 녹이고 가고 그랬었던 경험이 있는데, 그때 제가 그 추위에 너무 추위가 무서워지고 뭐랄까 트라우마처럼 생겨가지고 그 이후로 추위를 너무 많이 타게 됐어요. 그래서 겨울이 너무 싫어졌어. 그래서 저는 겨울보다 여름이 더 좋아졌고, 또 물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름에는 바다 수영도 할 수 있고 뭐 그리고 다음 얘기로 넘어가 보자면, 요즘에 멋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. 나도 멋있어지고 싶은데 뭔가 인스타나 이런 데서 멋있는 사람들을 보면 내가 뭔데 지금 <laughs> 유튜브 하고 있지 이런 생각도 들고, 진짜 그만큼 멋있는 사람이 너무 많이 보여서 나도 뭐랄까 이런 내 패션 스타일이나 라이프 스타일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고, 나는 어떻게 해야 더 멋있어질지 뭐 이런 생각도 요즘 많이 하는데, 아, 모르겠습니다. 사실 나만의 스타일이라는 게 진짜 제일 어려운 단어인 것 같아요. 아니, 도대체 나만의 스타일을 어떻게 찾는 건데? 지금 제 구독자분들은 뭔가 빈티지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, 뭐 유니클로나 이런 영상에서 또 유입돼서 구독하고 계신 분들도 많고, 그렇게 두 개가 제일 많으실 것 같은데, 제 채널 방향성에 대해서 뭐랄까 저는 요즘 진짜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은 제가 쇼핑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뭐랄까 이런 아이템 추천이나 뭐 그런 거는 사실 굉장히 한계가 있거든요. 뭐 빈티지샵 놀러 가거나 친구들이랑 하루 보내는 일상 브이로그 뭐 요 정도가 최선인데, 뭐 원하시는 스타일의 그런 영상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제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뭐 학생도 있고 직장인들도 있으실 텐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어떤 집단에 소속되면은 열 명 이상의 집단에 소속되어 있으면은 무조건 한 명은 나를 싫어한대요. 근데 저는 진짜 이런 인간관계에 대해서 되게 예민한데, 어, 뭐랄까 강박이 있을 정도로 모든 사람들이 나를 좋아했으면 좋겠고, 모든 사람이랑 다 잘 지내야 돼, 막 잘 지내야 될 것만 같고, 뭔가 이런 게 강박이 있을 정도로 되게 옛날에는 신경을 많이 썼는데, 이 말을 듣고 나서 아, 이게 진짜더라고. 내가 아무리 뭐 잘 해보려고 하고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려고 노력해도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. 그래서 어, 너무 그런 거에 스트레스를 많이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있다고 생각하면은 마음이 편하고, 그런 분들한테도 티 안 내고 그냥 좋게 좋게 그냥 앞에서 연기하세요. 어, 결국에는 그렇게 하면은 또 시간이 지난 뒤에 괜찮아지더라고.
다 했다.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차고 있는 그 팔찌 있잖아요. 요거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유월 십구일부터 삼 일 동안 그 스칼레토 블랙이라는, 어, 액세서리 브랜드랑 저랑 콜라보 해가지고 요거 진짜 싸게 판매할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혹시라도 여름에 저기 뭐야 그 팔찌 같은 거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셨으면은 요거 추천드립니다. 요거 진짜 왜냐면 그 삼 일 동안은 진짜 싸다고 해요. 왜냐면 이거를 구매해 주시면 저한테도 수수료가 떨어질 거잖아요. 근데 그 수수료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해요. 제가 수, 수수료를 덜 받으면 덜 받을수록 구매하는 사람들한테는 할인율이 크게 적용된다고 해가지고 그냥 최대한 수수료 적게 달라고 요청을 했고, 왜냐면 제가 뭐, 뭐 몇 명이나 사겠습니까? 이거 뭐, 뭐 오천 명, 만 명 살 것도 아닌데 저한테 뭐 돈이 들어와봤자 얼마나 들어오겠어. 그냥 최대한 싸게 사라고 이럴 때래. 팔찌 필요하신 분들 그런 거죠. 뭐 제 친구들도 팔찌 필요한 애들 사라고 해놨고 <laughs> 싸게 사면 좋잖아요. 요게 지금 이 무신사나 뭐 스칼레토 블랙 공홈에서 한 뭐 만 원 후반대 요 정도로 두 개 다 구매 가능한가? 뭐 이만 원 초반대인가? 뭐 그 정도로 구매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삼 일 동안은 훨씬 더 저렴합니다. 진짜 훨씬 더 저렴하고 무료 배송이니까 괜찮더라고요. 뭐 그 더 자세한 정보나 그런 거는 쇼츠랑 인스타그램에 릴스 뭐 피드 이런 걸로 다 공지를 해드릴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기다려 주시고, 어쨌든 이거 뭐 이렇게 떠들다 보니까 또 완성이 됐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괜찮은데? 괜찮죠? 오. 어, 어때요? 아니 진짜 괜찮은데? 이 등판에도 뭐 할라 했는데 등판은 안 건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요거는 다음에 또 써야겠다. 입으니까 아까 입었던 그 형광색 티셔츠보다 이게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늘 착장 이걸로 바꾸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혼자 카페에 가가지고 뭐 편집이랑 책도 좀 읽고 사색을 좀 즐길 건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쁜데? 아니 나 이 정도면 재능 있는데? 괜찮죠 진짜. 그 나가기 전에 갑자기 기타가 치고 싶어. 중이 때까지 늘 첫째 줄에 겨우 백육십이 됐을 무렵 쓸만한 녀석들은 모두 다 이미 첫사랑 진행 중.
정말 듣고 싶었던 말이야. 물론 이 년 전 일이지만 기뻐야 하는 게 당연한데 yeah. 내 기분은 그게 아냐. 하지만 미안해 네 넓은 가슴에 묻혀 다른 누구를.